<laughs> 우리랑 같이 산책 가려고 왔어. 가자. 구리야, 가자. 산책 가자. 구리야, 경제심 있어하고도 누가 오나 쳐다보는 거 봐. 이야, 우리 애기들 신났다. 아이고, 이뻐라. 지네 가족이라고. <laughs> 가자. 아이고, 이뻐라. 구리야, 구리 빨리 와요. 구리 빨리 와. 구리야, 구리야. 아이고, 좋아. 좋아서 그냥 뒹굴러네. 아이고, 우리 구리 좋아서 뒹굴러요. 구리야, 빨리 간다, 엄마. 엄마 간다. 가자. <laughs> 안녕하세요. 행복하세요. 구리야, 구리야, 구리야. 옳지. 아유, 이쁜 새끼. 얼른 와. 가자. 아유, 이뻐. 아무도 없어. 얼른 와. 아이고, 이쁜 놈. 가자. <laughs> 구리야, 얼른 와. 얼른 와, 옳지. 얼른, 얼른 와. 아이고, 이쁜 새끼. 응? 구리야. 아침에 엘리베이터 내려오다가 우리 언니가 많이 아프다고 그러니까 주님이 함께 하시면은 <laughs> 모든 일도 가능하다고 기쁜 말을 들었더니 너무 기쁘네. 전지전능하신 아버지께서, 왜 전지전능하신 아버지냐면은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거를 가능하게 해내신다는 거지. 누구를 통하여서도. <laughs> 맞아요. <laughs> 구리야, 너도 산책하러 나왔다? 가자. 어. 오늘도 국민 여러분께서 다 하셔요. 그러니까 너희들도 최선을 다해야 돼. 야옹이 너도. 알았어요, 엄마. 먼저 앞에 가세요. 그래. 사랑이는 뭐 할 말 없어? 서로 형제지간에 서로 사랑하고 서로 배려하고 미리 알아서 어려운 거 좀 도와주고 그래야 돼요. 아이고, 잘했구나. 부부 너는 할 말 없어? 서로가 미워하는 것은 고통이에요. 그래서 서로 사랑해야 돼요. 아이고, 잘했구나. 안녕하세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, 사모님. 구리야, 가자. <laughs>
고양이도 개 따라다녀. 목매서 개 따라다녀.
얘도 산책해요. <laughs> 가자, 구리야. 얼른 와.
숨어있다가 싹 나오는겨. 나라는 뭐 할 말 없어? 아, 예. 가장 헐벗은 자, 가장 낮은 자. 아유, 우리 사장님 나오셨네.
송원 됐어.
네?
고양이 가지고 송원이 됐다고, 송원.
아우, 감사합니다. 멋진 말씀 한마디 딱.
아, 그 고양이 웃기네, 그.
네. 지가 숨어있다가 딱 산책 가요, 이렇게.
아, 웃겨.
웃기죠? <laughs> 우리 고양이 웃기대, 우리 구리.
웃겨. 깨끗하네, 고양이가.
예. 가자. <laughs> 좋은 하루 되세요. 나라는 아까 하다 말았잖아. 헐벗은 자, 아픈 자. 안녕하세요. 헐벗은 자, 배고픈 자, 목마른 자, 이런 자에게 물 한 모금 주는 것이 내게 함이라 하셨으니. 아이고, 잘했구나. 우리 야옹이는 어디 갔어? 우리 구리는. 구리야, 우리 구리 어디 갔나? 구리야, 왜 따라오다 마냐? 구리 어디 갔나? 우리 구리 얼른 와. 얼른 와요. <laughs> 구리 빨리 와. 얼른 와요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우리 구리. 빨리 와요. 옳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가자. <laughs> 자, 사장님 지나가신다. 한쪽으로 비켜요. 가자. 너 왜 오다가 말았어? 사람이 오길래요? 제가 잠시 피했어요. <laughs> 빨리 와. 구리야, 빨리 와. 아유, 이쁘네, 우리 구리. 짐승하게, 말 못하는 짐승에게 잘하는 것은, 예, 좋은 현상이에요. 구리야, 옷 냄새 맡아 너도? 예. <laughs> 빨리 가자. 니네 가족들 간다. 빨리 가자. <laughs> 안녕하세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고양이도 산책해요. <laughs> 예, 예. 우리 거. 구리야, 일로 가자. 구리야, 일로 가자. 일로 가자. 얘네들 좀 논대. 아이고, 우리 구리도 좀 놀아. 아이고, 나도 같이 놀아. 나도 가족이잖아. 그래, 맞아. 가족이야. 가족은 소중한 거야. 내 가족이 소중하면 넌 가족도 소중한 거야. 알았지? <laughs> 그래, 네 말이 맞다. 아이고, 이뻐라. 가자.